파키스탄이 마침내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 신청을 했습니다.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석 달 전이죠. 구월, 시월이니까, 아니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아이엠에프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운을 뗐지만 미국이 아이엠에프 지원 구제금융으로 너들을 살려놓으면은 그 돈 주면은 결국 중국에 갖다 바치는 거고 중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못 준다 라고 얘기할 때에 파키스탄이 그래? 그럼 좋다. 백이십억 불 정도 신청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파키스탄이 팔월에는. 그래? 너들 안 주면 딴 데가 돈 구해보지 라고 얘기한 파키스탄이 마침내 이달 들어 공개적으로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 신청했습니다. 그 아이엠에프의 이 백발성성한 라가르드 아이엠에프 총재는 너들이 도대체 중국에게 빚진 돈이 구체적으로 내역이 뭐고 얼마인지 한번 내놔라 하니까 파키스탄이 안 내놓겠다는 거예요. 결국 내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엠에프 쪽에서 하는 얘기가 그 돈 너들 중국하고 같이 사업하다가 진 빚 아니냐. 에? 중국하고 파키스탄 사이에 경제회랑이라는 걸 만들어가 소위 말하는 China Pakistan Economic Corridor, 줄임말로 씨피이씨, 이천십오 년에 시작했어요. 중국이 사백육십억 불이나 해당하는 돈을 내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파키스탄 내에 철도나 도로나 항공 발전소 등을 짓자, 인프라를 구축하자고 했는데 사실 사백육십억 불의 엄청난 자금 중에서 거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이는 과다르항을 건설하고 과다르항에 이르는 철도나 그리고 고속도로나 항만을 짓는 데에 거의 삼백억 불 이상을 쓴 겁니다. 이 과다르항은 위치가 어디냐면 파키스탄 최남단, 서남단에 있어요. 중국 본토가, 본토에서 만약에 미국이 인도 태평양 힘을 협조를 구해서 남중국해로 내려와서 말라카 해협을 건너 인도양을 지나 중동이나 아프리카 갈 수 있는 길이 막힌다. 다시 말하면 말라카 해협을 미국이 막고 있을 경우에, 서, 미국의 서태평양 함대가 막고 있을 경우에 빠져나갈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 본토에서 동중국해, 남중, 남동, 남중국해를 건너 말라카 해협을 거쳐 인도양을 지나 페르시아만으로 가는 데 있어서 말라카 해협을 거치지 않고 남중국해를 거쳐서 말라카 해협을 거쳐 인도양을 가지 않고 중국 본토에서 바로 인도양과 중동을 갈 수 있는 최고 좋은 위치가 파키스탄 최서남단에 있는 과다르항이에요. 이걸 건설하는데 돈 들은 겁니다. 이거 건설하면서 돈이 무지막지하게 지금 파키스탄이 빚을 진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식 일대일로, 이 일대일로의 굉장히 핵심 사업이에요. 중국이 지금 해외에 항만시설 두 개 하나 만드는 게, 하나는 지부티. 지부티는 어디냐면 중동과 아프리카를 연결 짓는, 중동에서 아프리카를 가려면 반드시 있어야 될 항만을 하나 지부티에 건설해서, 지부티는 중동의 남쪽 예멘과 아프리카의 북쪽 에티오피아와 소말리아 위에 있는 그 거점입니다. 그 지부티에다가 항만을 시설했어요. 그러므로 중국이 중동에서 아프리카로 갈 수 있는 항만을 하나 확보해 놓은 거예요. 두 번째, 중국이 말라카 해협을 거치지 않고 미국의 서태평양 함대와 말라카 해협이 봉쇄당할 경우에 중국 본토에서 이렇게 건너가지 않고 이렇게 올 수 있는 길로 파키스탄 남단에다가 과다르항을 건설한 겁니다. 중국으로서는 아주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해양대국으로 해야 되고 무역을 해야 되는데 바닷길이 말라카 해협에서 봉쇄당하면은 보통 일이 아니니까 무역도 안 되고 경제적인 젖줄도 끊어지고 군사력 키우는 것도 인도양으로 나가는 길이 막히니까, 그래서 파키스탄을 가로질러 파키스탄의 국토를 지나서 갈 수 있는 과다르항을 거기에다가 중국 돈, 중국 인력, 중국 기술로 항구를 만들었는데, 만들어 놓고 난 뒤에 하는 얘기가 파키스탄 보고 이거 구십구 년 내에 돈 다 갚으라. 안 되면은 중국이 이거 소유권을 갖겠다. 사실 파키스탄이란 국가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지금까지 이번에 아이엠에프 신청하는 걸 제외하고라도 열두 번이나 아이엠에프 신청했어요. 참 나라가 인구 한 이억 조금 넘는 나라인데 인구로 치면 세계 오 위죠. 뭐 지엔피 총 합친 게 사실은 명목 가치로 보면 한 삼백삼십, 삼백삼십 조, 우리 천육백 조의 오분의 일 경제 규모밖에 안 됩니다. 이 파키스탄이라는 나라는 미국과의 관계는 언제부터 가까워졌냐면 사실 구일일 테러가 일어나고 나니까 미국은 아프간에 테, 있는 탈레반을 섬멸해야 되겠다 하고 아프간을 날라가려니까 들어가려니까 아프간으로 날라 들어갈 수 있는, 거쳐갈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항공이 필요해. 고, 공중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 파키스탄한테 이 문 좀 열어도, 공중 좀 열어도 탈레반 이거 섬멸해야 된다. 너들도 이런 테러 집단 옆에 놔두고 있으면 득될 거 하나도 없어. 파키스탄이 공짜로 요구하이, 아니지, 공짜로 요구하는 건 아니야. 너들 인도하고 맞서서 핵개발할 때 내가 아주 못마땅해서 이때까지 너들 힘들었잖아. 그 전에 내가 너들 봐주고 했지만 사실 그렇게 믿을 수는 없지만 이 아프간에 있는 탈레반 공격이 더 중요하다면, 섬멸이 더 중요하다면 공중 열어줘. 경제도 지원해줄게. 파키스탄은 어 가만히 앉아서 떡 생겼네 하고 문을 열어줬단 말입니다. 그 후 미국과의 관계가 괜찮았어요. 그렇지만 미국이 파키스탄을 전적으로 믿는 건 아니죠. 파키스탄이 이슬람 국가야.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가 이슬람인데다가 그 이슬람 사고방식을 가진 국가를 미국식 사고방식 민주주의 국가로 볼 때는 못 믿죠. 그런데다가 파키스탄이 그 중간에 한 짓을 보면 말은 구일일 테러 이후에 영공도 열어주고, 영공 열어준 게 경제적인 지원을 얻는 것도 있지만 미국이 말한 것처럼 아이에스 퇴치해야 되겠다. 에? 탈레반 퇴치해야 되겠다라고 합의를 했지만 대테러 작전에 앞장을 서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테러 조직에 또 이중적으로 파키스탄 적극 돕고 있었다는 증거들이 많죠. 가장 대표적인 증거가 이천십일 년 오월 이일에 죽은, 어? 죽인 누구죠? 오사마 빈라덴을, 어, 빈라덴이 어디 있었어요? 파키스탄 수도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농가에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파키스탄 정부는 오바마 대통령에게 한 얘기야. 우린 잘 모르는데. 그 농가가 또 파키스탄 군부대 바로 옆이에요. 군부대에서 얼마 안 떨어져 있어. 군기지에서. 모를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리발을 낸 민 국가니까 미국으로서는 파키스탄을 항상 전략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못 믿은 거예요. 파키스탄이 앉아있는 지리적인 위치를 보면 제가 지도를 내놔야 여러분들 더 이해가 쉽지만 파키스탄이 있고 동쪽으로는 인도예요. 서쪽으로는 서남쪽에 이란이고 서북쪽에 아프, 아프가니스탄이고 북쪽이 누구냐? 중국이야.
미국과의 파키스탄의 관계는 안보적 이익은 이렇게 이루어진대. 중국하고 파키스탄은 어떠냐? 사실은 중국하고 파키스탄 관계는 미국이 파키스탄을 전략적인 유용성을 판단하기 이전부터 중국하고의 관계는 굉장히 좋아요. 사실 파키스탄 내에서 국민들한테 여론조사를 해보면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냐 하면 중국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공산당 그 전쟁이 벌어졌을 때에 일본과 이 차 중일 전쟁이 벌어졌을 때에 안에 내에서 실질적으로 국민당과 공산당이 싸우고 있을 때 국민당한테 마구 지고 있는 공산당에도 힘을 실어준 게 파키스탄이에요. 중국하고 관계가 아주 가깝습니다. 근데 중국으로서는 또 파키스탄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예? 인도를 자기들의 철천지 원수이고 경쟁 대상인 인도국을 견제하면서 인도양으로, 인도를 견제하면서 동시에 중국으로서는 인도양을 거쳐야 반드시 자기들이 해양대국이 될 수 있는데 인도양을 접근할 수 있는, 근접할 수 있는 데에 가장 직접적인 도움을 주거나 항만을 만들 수 있는 데가 파키스탄이니까 이 파키스탄이 중국에게는 아주 중요하단 말입니다. 더더구나 미국이 원래 이때까지 서태평양 함대 사령부라 부르던 걸 이름을 바꿔서 인도태평양 사령부라 할 정도로 인도를 완전히 끼고, 그 사이 인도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였어요? 친러였어요. 그러니까 무기도 전부 러시아에서 사왔는데 작년 유월 십오일 워싱턴에서 인도와 미국이 정상회담한 후에 인도를 미국이 하늘같이 받들어요. 이유가 중국도 견제되고 파키스탄도 견제되니까. 특히 중국을 견제할 수 있으니까. 그 껴안은 후부터는 중국에게 있어서 파키스탄은 보물과 같은 존재야. 그러니까 파키스탄을 꼬드겨가지고 내가 돈 댈 테니까 너들도 항구 하나 있으면 그 들락거리는 배들한테 정박비 받고 뭐 통행세 받고 무역도 할 수 있고 물건도 팔아먹을 수 있고 등등. 그리고 이거 하나 만들어 놔놓으면 인도도 견제할 수 있고 얼마나 좋냐. 그럴듯하다. 원래 사이가 좋았지만 그 중간에 사실은 분쟁, 카스, 카슈미르 지역의 분쟁, 이 카슈미르 지역 국경 분쟁도 파키스탄하고 중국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앙금을 확 다 지우고 둘이가 아주 진짜 찰떡궁합이 된 게 이천십오 년에 중국이 야, 우리가 일 대일로 사업하는 중에 일 대일로 파트너 육십오 개국 중에 너희들한테 돈 제일 많이 투자할게. 사백육십억 불 투자할게. 그러니까 과다르항 만들고 항만 만들고 나머지 한 백억 불가는 너 국내에서 지금 전기 문제가 있으니까 발전소 짓는데 우리 다 투자할게.
파키스탄이 손뼉 쳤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파키스탄이 딱 보여. 이 과다르 항이라는 게 실제로 중국이 말한 것처럼 그들 경제에 직접적인 도움도 별로 안 되고, 그거 짓는다고 그거 건설한다고 중국 돈이 무진장 많이 들어오고 중국 노동력이 들어오고 중국 시설이 들어왔는데, 사실 그게 중국이 공짜로 해주는 것도 아니고 파키스탄한테 돈 빌려주는 차관꼴이었는데 그걸 갚으라니까 황당한 거예요. 그런 차제에 여러 가지 경제, 내부적으로도 뭐 경제도 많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 나라는 사실 그 노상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지금까지 보면요, 주로 농업국가이긴 하지만 파키스탄이 아이엠에프에서 구제금융 받아가 시간 지나면서 그거 갚고 또 그 돈 다 떨어지면 갚을 때 좀 되면 또 아이엠에프 빌려서 가지고 또 쓰고 이 꼴로 경제를 유지해 오는 거나 거의 다름없는 국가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만기 도래, 만기가 <clears throat> 도래하는 부채가 쌓이면은 또 경상수지가 적자가 되면은 아이엠에프한테 손 내미는 거예요. 사실 이천십삼 년에 벌써 오십삼억 달러를 구제금융 받았어요. 이제 거의 갚을 때쯤 됐는데 중국과 같이 중국 파키스탄 경제회랑이라는 이 프로젝트를 하고 하면서 빚을 안고 보니 엎친 데 덮친 격이 된 거예요. 미국에게 손을 내밀었는데 최근 파키스탄하고 미국하고의 관계가 많이 안 좋아진 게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아직 악화는 안 됐어요. 그런데 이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의 하나로 과다르항을 건설하면서 파키스탄이 콧대가 좀 높아진 거야. 돈도 생기고 뭔가 지대로 경제가 막 활성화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또 중국이 들어와서 그런 바람을 일으켜 주니까 정작 이때까지 미국과 신용을 지켜야 한 유일한 그 이유인 대테러 작전에 파키스탄이 앞장서고 미국과 아주 밀착되어 협조를 한다는 이유 때문에 미국이 문화적으로나 인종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정치 철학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지리적으로 그렇게 가깝지도 않은 파키스탄을 이용하면서 또 파키스탄에 도움을 좀 줬는데, 파키스탄에 이렇게 자기가 좀 돈이 좀 생기니까 노골적으로 아이에스 퇴치에 협력을 안 하는 거야.
그게 굉장히 못마땅했어요. 그러니까 작년 시월 달에도 틸러슨 국무장관이 파키스탄을 방문해가지고 너들 테러 근절에 좀 더 적극적으로 노력해달라. 파키스탄이 별로 신통찮은 답을 줬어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일월 일일 파키스탄에게 아니 대테러 어, 구일일 사태 이후에 우리가 너들 영공을 빌려 쓰고 또 아프가니스탄의 탈레, 탈레반을 섬멸하는데 너들이 같이 대테러 작전에 힘을 합친다 해서 지금까지 한 십오, 육 년 동안 돈을 거의 군사원조를 삼백삼십억 달러에 해당하는 군사원조를 줬는데 항상 뒤통수 치고 이중작전을 치고 있더니 최근에는 아이에스 퇴치만, 퇴치에만 우리를 거짓말을 시키고 이중작전을 겉으로는 대테러 작전을 하면서 실제로 테러들한테 계속 지원하는 작전을 해주는 것도 못마땅한데 더 나아가서는 중국과 손을 잡고 중국이 필요로 한, 필요로 한다는 과다르 항만을 건설해서 우리 서태평양 함대의 작전에 그리고 인도양에 대해서 너들이 중국의 거점을 제시해, 제, 제공해? 도대체 믿을 구석이 없는 놈들이다. 그렇게 판단한 미국이 파키스탄에게 그래 우리 원조 안 하겠다. 일자 파키스탄이 들고 일어났어요. 어? 미국이 예, 얘기한 겁니다. 파키스탄 너들이 원조를 계속 받고 안보 원조를 받고 싶거들랑 원조를 계속 받고 싶거들랑 탈레반과 연계 조직을 먼저 추방시켜라. 내놓고 중국 얘기는 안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원래 일월 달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파키스탄은 우리 그거 못한다. 탈레반 연계 조직 추방시킬 수 없다. 그럼 미국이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도 대테러, 이때까지 대테러 관련 정보를 미국하고 공유했는데 그것도 안 하겠다 하고 파키스탄도 팡 튕겼어요. 튕길만 했죠. 일월달, 이월달까지만 해도 중국 돈이 이렇게 막강하게 들어오니까 미국 이제 별로 대단해 보이지도 않고 중국이 아주 어깨에 힘을 주고 있으니까 앞으로 중국한테 들어붙으면 과거에 이천일 년에 이후에 이때까지 십오, 육 년 동안 미국에 붙어 살, 먹고 살던 것보다 더 낫겠다 판단해서 미국의 대테러 활동에 작전에 별로 적극적으로 협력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달에 트럼프가 파키스탄 일곱 개 기업을 제재를 가해버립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란의 핵 합의를 파기를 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란이 어디예요? 파키스탄하고 붙어있는 국경이 맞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란의 핵 합의를 딱 합의를 미국이 파기하면서 동시에 파키스탄의 군사 지원도 안 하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미국이 파키스탄에 경고를 주는 거죠. 어? 이란 핵 합의 파기했는데 너희들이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어? 무장 테러 조직 지원하면, 이란과 관련되어 있는 무장 테러 조직을 지원한다면은 그냥 안 두겠다. 그 이 팔월 달에 예? 군사 지원한다고 선, 지원을 중단한다고 선언할 때만 해도 파키스탄이 뭐냐면, 그래? 최상철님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해 주세요. 그래? 그럼 너 돈 안 주면 우리 뭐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 신청 안 하죠. 아이엠에프의 보, 이 소위 말하는 지분을 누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미국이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럼 미국이 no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시월 그저께 들어와서 시월 십일 날 예, 공개적으로 얘기했죠. 이제 노골적으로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 필요하다고 나서는 거예요. 어? 파키스탄하고 중국의 관계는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사실 중국제 무기를 가장 단골로 수입하는 나라가 파키스탄이에요. 그리고 무기 공동 개발 사업도 하고 있는 관계예요. 그런 차제에 중국의 일대일로가 파키스탄에가 어마어마한 사백육십억 불이면 어떻게 됩니까? 파키스탄의 이천십칠 년 지디피가 얼마였어요? 삼천사십억 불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국가 지디피 한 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돈을 중국이 들고 들어오니까 눈이 정말 뒤집혀져 버린 겁니다. 근데도 아까 설명한 것처럼 과다르항을 막상 만들고 보니까 덕되는 게 아프간에 참 파키스탄에 아무것도 없다. 근데 파키스탄에게는 돈 내놔라. 동시에 보면 스리랑카에도 함반토다 기지를 만들어주고 스리랑카에게 구십구 년 이 돈 다 갚아, 갚지 못하면은 구십구 년간 중국이 운영권을 가져가겠다. 이래서 스리랑카가 이제 어떻게 됐어요? 중국에게 우리는 너들이 주도하는 일대일로에 더 이상 참여하지 않겠다. 스리랑카 경제가 휘청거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최근에 스리랑카도 일대일로 안 하겠다, 참여 안 하겠다고, 그 다음에 네팔도 마찬가지로 안 하겠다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니까 스리랑카에서 하는 함반토다나 파키스탄에는 과다, 과다르항이나 전부 다 가만보니까 맞자, 막상 땅을 제공하고 협력을 해주는 스리랑카나 파키스탄 경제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중국의 자기 전략적인 이익을 위해서 중국 자본 가져오고 중국 돈 가져오고 중국 인력 가져오고 해가 지어놔놓고는 빨리 돈 갚으라 하니까 돈 못 갚으니까 마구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중국에게는 이 과다르항이 아까도 설명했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도양으로 오는 데 있어서 말라카 해협이 봉쇄당해도 오는 데에 중국 본토에서 바로 파키스탄을 거쳐 인도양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전략적인 요충지인 동시에 과다르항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과다르항 자체가 세계에서 수심이 제일 깊은 항구입니다. 그래서 잠수함 운용에 최고 좋은 데예요. 그래서 과다르항에서 이미 중국은 잠수함 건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미국이 파키스탄에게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지원할까요? 한다면 세 가지 조건으로 할 겁니다. 첫째, 이란 핵 합의가 파기됐는데 앞으로 이란 경제 제재를 가할 것이다. 석유도 못 팔게 할 것이다. 파키스탄이 엉뚱하게 미국이 안 보는 눈을, 눈을 속이면서 그 경제 제재를 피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지 마라. 그걸 첫째 낼 거예요. 두 번째, 중국의 일대일로 경험해보여 어떠노? 금마들 다 너그 경제에 도움된다고 했지만 하나도 도움 안 되고 뭐 한다? 너들 전략적인 기지로 이용하거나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것 뿐이다. 이런데도 네가 앞으로 중국하고 더 가까워질래? 미국하고 더 가까워질래? 잘 계산해봐라. 인도 한 봐라. 이때까지 친러이다가 이때까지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러시아 무기 사오다가 내가 에프 십오, 에프 십육 부품 공장까지 인도에 지어줬잖아. 파키스탄도 잘하면 옛날에 내가 에프 십육 너들한테 팔는, 팔는 거로 이천십육 년 허락해줬잖아. 근데 네가 자꾸 중국 무기 사오고 중국하고 무기 공동 개발하니까 너 못 믿겠다.
미국하고 더 가까운 믿을 수 있는 동맹국이 된다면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지지, 지원해주겠다. 세 번째, Pivot to Asia가 아시아로의 귀환 정책에 의해가 내가 중동에 신경 쓸 시간이 없는데 지금 중동 니도 알다시피 뭐 자말 카쇼기 사건도 있지만 골치 아파 죽겠다. 터키하고 사우디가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나를 중간에 이어놓고 서로 팔을 잡아 당기면서 미국은 우리 편이야, 미국은 우리 편이야. 동시에 그 얘기하면서 터키도 미국에 뭐 뜯어먹을 걸 찾고 사우디도 미국을 이용하려고 하고, 더구나 사우디와 미국은 석유 산유국으로 앞으로 최강의 두 석유 산유국으로 경쟁을 일으켜야 되는데 이렇게 골치 아픈 상황에 파키스탄까지 나 골치 아프게 하면 안 되니까 최소한 대테러 작전에 이천일 년 구일일 때 우리가 너들한테 접근했을 때 너들이 yes한 것처럼 대테러 작전에 파키스탄이 좀 적극 참여해 주라. 그럼 내가 인도를 이뻐하는 만큼 파키스탄도 이뻐해 줄게. 제가 볼 때는 이 조건을 미국이 낼 거고 파키스탄이 그걸 전적으로 다 받아들이진 않더라도 최소한 그 제안에 대해서 적당하게 합의하고 협의하면서 미국으로부터 구제금융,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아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셨죠? 국제관계는 도덕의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뭘 근거로 해가지고 하늘이 무너져도 아무리 우리 대통령이 유럽을 쫓아다니면서 트럼프 뒤통수 쳐라 얘기한다 해도 정말 눈에 콩깍지 씌워가지고 한국은 어떤 일이 있어도 동맹국을 유지하고 살려주고 도와줄 거다. 우리 그 착각하면 안 돼요. 제가 수없이 방송에 되풀이하지만 대국일수록 욕심이 더 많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까? 한 섬을 가진 사람은 고민이 어떻게 나눠주느냐인데 구십아홉 섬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한 섬을 더 끌어모아 백 섬을 채우느냐 목표로 하는 것처럼 미국이 악랄하다는 게 아니라 어느 국가든지 제국이나 최강국이 된 나라는 자기의 국력, 국제적인 위상, 경제력, 군사력을 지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건 모두 다 하는 겁니다. 미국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산타클로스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다만 그래도 가장 인도적이고 가장 그래도 한국과 가까울 수밖에 없는 건 똑같이 민주주의를 믿고 자유시장 경제를 믿으니까 어지간히 우리가 좀 잘못해도 도와준다는 겁니다. 근데 이, 지금처럼 이렇게 삐딱하게 나가면은 올해 말부터 혹은 내년부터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저는 경제 전문가이라도 저도 보입니다. 내년부터 경제가 한겨울이 될 겁니다. 한국 경제가. 진짜 한겨울 될 겁니다. 미중 무역전쟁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그 여파가, 한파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한국에게 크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중국이 제일 큰 우리의 무역 파트너고 또 미국도 중요한 무역 파트너니까. 이럴 때에 미국이 우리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파키스탄 미국과의 관계를 보면서 우리의 안보 전략을 다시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고민 아니라 이 정부 전까지 해오던 한미동맹 관계를 가장 적극적으로 강화시키고 미국이 요구하는 비핵화를 위한 대북 제재에 한국이 적극적으로 앞서주는 것이 미국한테 안 찍히는 방법이에요. <laughs> 누가 이렇게 의원님 따라 당길라 카이 바쁘다 바빠. <laughs> 감사합니다. 바쁘게 다녀주셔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